아, 왜 끊기는 거지 진짜? 마초님은 방송을 스튜디오 빌려서 하시는 거? 아니요. 시청자분 중에 마초 스튜디오를 차려주신 분이 있어요. 음, 대박이지? 아, 근데 이거 진짜 끊기는 거 잡아야겠다. 이거 오늘 이 판 끝나고 잡고 가자. 어. 이거 잡아야겠다. 자, 일단 저글링 내려가고요. 아, 이게 자꾸 프라임, 프레임 드랍이 발생을 하는데 왜 프레임이 드랍을, 왜 프레임 드랍이 왜 발생하는지를 지금 모르겠거든? 예. 자, 탐사정 한 마리 끊었습니다. 얼. 깔끔하게. <clears throat> 자, 언덕 올라가려고 했을 땐 체력 계산을 해야 되는데 체력 계산 안 하니까 다 죽었죠? 자, 입구 쪽에 광전사 딱 놓고, 자, 저글링 막을 준비 해주고 있고요. 야, 나 미치겠다. 방송 끊기는 거 지금 너무 신경 쓰이는데 미치겠는데 지금. 아니, 내 게임 화면은 안 끊겨. 그냥 방송만 끊기는데. 아, 이유를 모르겠네 진짜. 미치겠네. 자, 본진 난입은 왠지 실패할 듯인데 이거 또 뚫어내나요? 어, 뚫어내고. 오호라 오호라 뚫어내고 오호라 오호라 뚫어내고. 자, 저글링 다수입니다 지금 이거. 좆됐어요. 자, 탐사정 다 잡히고요. 탐사정 다 잡히고. 자, 추가 저글링. 아, 땡 저글링 러시 지립니다. 그쵸? 물량 저글링. 자, 광자포 깨지고. 자, 또 광자포 또 지금 지어지는 것도 깨야죠. 그쵸? 네, 광자포 제거잼. 자, 연결체 날라가면 이거는 진짜 크다, 이거는. 아.
네, 내일은 플래티넘 다이아 경기 진행합니다, 여러분. 자, 연결체 날라가고요. 추가 저글링 계속 내려오고 있는 가운데, 자, 광전사가 나왔습니다만은, 아, 상황이 너무 안 좋아요. 차원 관문 업그레이드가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 단계라. 야, 막을 방법이 없다. 쉣다리 fucking now. 마나 백도 안 찼어 지금. 모선의 광자가 충전도 못 쓴다는 얘기죠. 그쵸? 자, 뭐 앞마당만 뽀개도 좋고 앞마당만 깨도 좋고, 네, 뭐 그게 여의치가 않다면, 야, 굳이 무리할 필요는 없어요. 지금 광자포가 많기 때문에 두 개나 있죠. 그냥 앞마당 싹 쓸어버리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자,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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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골드의 클래스야 여러분. 어? 골드의 클래스. 자, 광자포 계속 찍고 있는데 지금 여기서 저그가 생각해야 될 거, 이 재련소 깨는 것도 좋아요. 재련소 깨는 것도 좋은데 여기로 굳이 들어갈 필요 없잖아. 돌아 들어가서 이쪽에서 피해를 주는 것도 방법이에요. 미네랄 지역에서 피해를 주는 거지. 미네랄 지역에서. 아, 뭐하냐 지금? 뭐 저글링 죽여주세요 뭐 이런 건가? 음, 아주 좋아. 어? 자, 올소니티 저그 지금 전판을 네, 꽁승으로 이겼기 때문에 이번 판은 실력이 있다는 걸 입증해야 돼요. 내가 골드 클래스다 이런 걸 딱 보여줘야 되는데, 야, 이 뭐 이게 뭐 들어가다 또 뒤지고. 네. 야, 이러면은 뭐 조또마때 아무것도 안 되는데 이거 계속 저글링 뽑고 지금 맹독충 준비하고 있죠. 그죠? 자, 맹독충 뽑아서 원큐에 그냥 이, 이거 그냥 광자포 밀어버리고 끝내겠다는 생각이에요 지금. 자, 어마어마한 숫자의 맹독충 준비해주고 있습니다. 자, 정찰 올라가 보니 정찰을 올라가 보니 자, 바로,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지금 우주관문 완성되면 답이 없어. 바로 가야 돼. 와, 역장. 우주관문 완성되겠네 이거. 그죠? 야, 큰일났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이거, 이거, 이 봐봐 이 봐봐. 이게 시간을 많이 주면 안 된다니까. 야, 조또마떼예요. 그, 그 클라스 지금. 아니 왜 빠지냐고. 이거 그냥 나와 있으면 되는데. 아, 마음이 아픕니다 지금. 대군주가 잡힐 뻔, 다 잡힐 뻔. 이게 지금 본진으로 돌아갈 때가 아니거든요. 자, 다시 내려가는데 왜 올라왔을까? 자, 이해할 수 없는 골드의 심리입니다 여러분. 그렇죠? 네, 이해할 수 없는 골드의 심리. 자, 중요한 건 이러면서 지금 이제 일꾼을 뽑아내야 돼요. 이미 예언자가 나오고 있고 상대방 우주관문에서 예언자 나오고 있을 거라고 지금 저거 꿈에도 생각 못하고 있죠. 그죠? 네, 이거 포자 촉수가 안 지어져 있습니다. 어, 올라가네요. 씹어먹을 거.
자, 근데 파수기가 너무 많이 나와갖고 이거 뭐 본진 입구로 들어가는 건 말도 안 되는 것 같고요. 그쵸? 자, 아, 지금 오소리티 저거는 이 타이밍에 왜 바퀴리 속으로 가? 아니 히드라리스크, 아니 히드라리스크란다. 뮤탈리스크를 올려야지. 뮤탈리스크. 어? 뮤탈리스크. 자, 뒤쪽에 예언자. 자, 여러분들 지금 뭐 채팅창에서 뭐 방풀이네 어쩌네 그런 말 나오는데, 야, 그렇게 방풀 의심하면 마스터리그 누가 게임해도 다 방풀 같아 보여. 그냥 아니라 생각하고 방송 보는 거야 우리는. 그지? 예. 의심하지 말지어다. 어? 그 사람이 방풀하고 있는 걸 직접 눈으로 옆에서 보고 있는 게 아니라면, 음, 당장은 의심하지 말지어다예요. 예. 자, 이러면서 예언자도 들어가고요. 자, 자, 대군주 랠리 포인트. 그리고 설령 여러분 이분이 이분이 방풀이어도 봐봐, 대군주 랠리 포인트 하나 못 바꾸는 사람이야. 방풀해도 크게 차이가 없다고. 그죠? 의심하지 말지어다. 음. 자, 어, 일단 이러면은 네, 여왕을 뽑아내면서, 그쵸? 네, 오소리티 저그는 네, 연마당 부화장까지 가져가고 있고요. 음. 여러분들 그 방풀이나 맵핵도 뭐 다이아리그, 마스터리그 이런 애들이 해야 좀 진짜 효과가 있는 거지. 부실골들이 방풀 맵핵 써봤자 승패. <laughs> 이 봐봐, 이 봐봐, 이거 봐봐. 여왕이 막 대군주 똥침 놓잖아. 이게 방풀 하나만 해라니까. 응? 그죠? 여러분들 이제 인정하죠? 괜찮지?
뭐 더 이상 뭘 바래. 응. 괜찮아. 이게 이게 골드 클래스인데. 오히려 방풀 하는 게 지가 더 헷갈릴 수도 있어요. 골드는 지가 하면서 막 어씨 어 방금 상대방 뭐 올라갔었지? 막 이러면서 막 어 암기사 갔나? 막 어, 이 혼자 이러고 있을 수도 있다고. 어. 씹어지네요. 게시 걸고 빠져나가는 예언자. 자, 대군주 한 마리. 이 봐봐, 방풀이면은 불사조 날아다니는데 대군주가 저길 나갔겠냐고. 에? 아니에요, 방풀. 이거 뭐 방풀 해도 한다 해도 뭐 크게 시, 지장 없는 그 정도 수준이라. 네, 뭐 재밌게 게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안쪽에 공허 포격기까지 나오고 있고요. 음. 자, 지금 바퀴에 저글링에 뭐 어, 맹독충까지 뭐 보여, 보여줬어요. 지금 일단 네, 불사조가 보고 시겁했죠. 어, 슈빠 막아야겠네 하면서 네, 다수의 공허 포격기. 자, 공허 공일업까지 돌려주고 있고요. 공허 포격기 공일업, 네, 추가 공허까지. 근데 뭐 어떤 시청자분이 지금 저그가 들어가면 이길 것 같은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는데 공허를 막을 것도 없고, 게다가 역장이 많아요. 지금 풀마나인 파수기가 다섯 개니까 역장이 몇 개야? 이십 개야. 역장 이십 개. 야, 진짜 좆됩니다, 여러분. 역장 이십 개. 자, 잠복바퀴인데 어? 관측선 없지 지금? 어, 씹어먹을 관측선 없는데? 관측선 없는데? 아, 지전 클라스. 자, 광자포가 있었던 걸 까먹었죠 지금. 그죠? 예, 광자포가 있었다는 걸 깜빡했어요. 예. 자, 잠복한 상태로 그대로 또 나가요. 아, 지전 클라스 이거 뭐냐? 어? 이랬다 저랬다 장난꾸러기 빵빵빵빵빵빵 빵빵. 아, 슈밤. 아, 연결체 깨려다가 바퀴 다 죽어요 지금. 연결체 못 깼어, 못 깼어. 와, 봐봐, 연결체도 못 깼어. 이게 클라스인데, 어? 여기다가 이제 관측선 나와버렸잖아. 관측선 나와버렸기 때문에, 예, 클라스 연결체 하나 깨고 바퀴 한 삼십 마리 다 죽고 있어 지금. 클라스. 야, 클라스가 그냥 지리는구만. 십오지네요, 그죠? 야, 장난 아니다. 에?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이야, 이걸 뭐라고 해설을 해야지 재밌을까? 저 무수한 바퀴들의 연결체 제거를 하고자 하는 저 희생정신, 아니면 자, 프로토스의 This is my trap card. 연결체를 깨러 오겠지. <laughs> 이미 알고 있다. 넌 이미 죽어있다. 뭐 이런 거잖아, 그쵸? 야, 골 때리냐죠. 자, 그렇게 네, 이에스엔 현 토스가 경기를 가져갈 것 같습니다. 그쵸? 에, 마음이 아프네요. 미네랄 천 넘어가고 있는 오소리티 저그. 못 막아, 못 막아. 에. 저걸 어떻게 막아 지금. 지지. 자, 일 킬 가져가는 이에스엔 현 프로토스입니다. 자, 바로 다음 경기 가시죠.